여기로 와 있냐고요? 열차를 타고 여기서는 기다려도 도저히 안 올 것 같아서 어쨌든 여기로 왔습니다. 멀리 열차 R68에 탔어요. 운 좋게 R68에 탔거든요. 운 좋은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래된 열차인 75FT래요. R160이 60FT니까. 근데 FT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드디어 R46을 봤어요. 제가 진짜 인생 처음으로 R46을 봤어요. 뭐로 바뀔까요? 너무 많이 와, 멋있어, 약간. 근데 뭔가 계속 바뀌는데요. 뭔가 자꾸 왜 흔들리는 것 같지, 계속? V로 떴어요, 어쨌든. 행선지는 뭐라고 뜰까요? 아직 서비스 되지 않음이라고 떠있거든요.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는데? 떨림, 차량 떨림 현상이 있기에 멀리미를 주의하시고, 현재 목적지 장치가 고장나서 계속 서비스, 여기는 서비스 되지 않음이라고 쓰는데 여기는 V라고 써. 이상한 형태가 될 예정이라 조심. 하긴 오래됐긴 하니까 이럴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안 탈 거예요. 내부라도 살짝 볼까? 아니다, 탈 건 아닌데, 탈 건 아니야. 어쨌든 기술이 좋아졌다는 건 그래요. 옛날 영상을 봤는데 2014년에는 이런 게 안 됐고요. 2014년에 네모 모양밖에 안 됐지만 이제는 동그라미 모양도 됐어요. 이제 다음 열차가 SI, R44SIR이래요. 뭔 열차인지 모르겠다고요? 뭐 아까 거랑 다르게 생겼긴 한데 아까 거는 A 막 이렇게 써있잖아요. 이거는 행선지가 앞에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R44가 다른 R44랑 겹쳤다고 하거든요.
지금 안내 상황에 2분 지연이 예상될 거라고 지금 한 30초 지연이 예상될 거라고 믿고 있대요. 그래서 기사님이 최대한 빠르게 도착하고 있어요. 최대한 빠르고 안전하게 도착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온다, 온다. 저게 SI라 아닌가? 아, 근데 NYCT로 보고 싶은데 그건 폐차됐대. 이미 2000. 와, 근데 좀 멋있게 생겼다. 이것도 기술이 발전된 거네요. 옛날 이거 일단 R46은 네모 모양밖에 안 됐었는데 이제는 동그라미 모양 이렇게 되네요. 2018년부터 이렇게 됐다는데 사실인가요? 일단 저 아까 거랑 좀 다르게 생겼죠. 토템빌 익스프레스라고 써있어요. 벽에 152거리라고 써있어요. 이것도 내부 한번 볼까요? 근데 렉 너무 많이 걸린다. 422. R32는 54년에 도입되었대요. 1954년. 되게 오래됐네요. 이것도 게임입니다. 얘는 진짜 출입문이 빠르다는데 손보다 빠르대요. 얘는 출입문이. <laughs> 그냥 제가 지연해봤어요. 지연돼서 죄송하대요. 안녕. 곧 폐차될 것 같지만 폐차되면 사진으로라도 남기자. 안녕 SIR아. 다음에 또 보자. 볼 수가 있, 기회가 되면 또 보자. 안돼, 가지마 SIR아.